어. 어우, 사람들 옷 많이 산다. 어. 네, 여기는 예, 사이성 도로입니다. 사이성. 아, 이렇게. 사이성. 아, 내가 팔에 힘이 없어갖고, 여러분들. 예, 관광객들 많이 다니는 것 같아. 예, 그렇죠? 어. 아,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점점 많아지는 관광객들. 예, 그렇죠? 예전보다는 하여튼 많아진 것 같아. 관광객들.
여기 맥주 마시, 예. 아, 예. 여기는, 예, 사이성, 예, 사이성 도로죠. 여기가, 예. 내가 <laughs> 몸살이 나서 제 다리도 풀려 있고, 어, 제 팔에 힘도 없어요. 팔에. 예, 몸살이 나갖고, 예, 예. 이놈의 공사 때문에, 예, 여기, 예, 이쪽 라인 음식점도 괜찮아요. 여기 라인 음식점, 여러분들. 예, 이 음식점 있죠, 여기. 아, 이거, 여기 음식점 되게 유명합니다. 아, 우리 열매님, 감사합니다. 슈퍼채팅. 예, 여기 음식점 괜찮아요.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음식값도 되게 저렴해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예, 진짜 이게 엣지 콘도 바로 옆에 있는 거거든요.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 예, 여기가 바로 옆에 엣지 콘도. 예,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 센터 앞에 공사가 있어갖고 차가 안 막힐 데가 없어요, 요즘. 예.
예, 여기는 더베이스 콘도죠. 예, 더베이스 콘도 여기도 사람들 많네. 예, 야, 보여 꽉 차 있네. 예, 많이 차 있는데, 여기. 예, 콘도. 예. 여기 에어비앤비가 제일 많죠. 에어비앤비가. 아, 서양 사람들 많이 있고, 여기 더베이스 에어비앤비. 어, 많네. 서양 사람들 많이 있는데. 어. 예, 여기는 사이성 도로입니다. 예, 일로 쭉 가면 오른쪽에 나이트 바자, 그리고 소이 육도 갈 수 있고, 센트럴 페스티벌, 예, 이쪽으로 가는 거죠. 아, 근데 마사지 가게는 조용하네. 예. 마사지 가게가 좀 조용해요. 예. 오늘따라 짐벌이 겁나 무-, 무겁게 느껴지는데? 아, 예, 짐벌이 엄청나게 무거운데?
更烦。
예. 그러니까.
没有，看他哪个斑马线都让了，不是斑马线，那是
아, 여기는 파타야 사이성 소이 십일. 여기는 이제 허니문, 예, 마사지 허니문 골목이라고 하죠. 여기 꼭 참고하세요. 예, 마사지 허니문 골목. 예.
До хрена людей, и я такая открыла, а, взяла такая, открыла, стою в очереди, начала есть, такая,
어우, 사람들 진짜 많은데? 예.
я поела на
왜 이렇게 많어? 사람들? 엄청난데? 어. 왜 이렇게 많어? 진짜 사람들 많네.
야, 이 사람 키가 한 이 미터 오십은 될 것 같은데, 키가. 와. Hello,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 อะไรนะ
เอาอะไรไหมดูดิ เอาอะไรไหม
ตอนนี้เป็นรัก ไม่ต้องใกล้ๆ <laughs> เออ 예, 이제 나이트 바자로 해서 제가 들어갈게요. 예, 여기가 나이트 바자, 여러분들. 나이트 바자에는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봅시다. 예. 아, 아, 예. 힘들어. 들어갑시다. 나이트 바자. 예. 아, 나, 나 반바지 하나 사야 된다. 맞아, 맞아. 여러분들, 아, 한국에 가실 때 꼭 사야 될 관광용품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 야돔 있죠, 야돔. 이거는 꼭 사세요. 야돔. 필수입니다, 요거 야돔. 그리고, 어, 한국에 가져갔을 때, 어, 야몽은 어디 갔냐? 어, 야몽 안 보이냐? 유나이 야몽. 예, 안, 그 태국산 안티프라미. 그거 꼭 두 개는 사갖고 가세요, 여러분들. 어, 그리고 여기 또 사갖고 갈 것 또 알려드릴게. 예. 지갑 있죠, 동전 지갑. 이거 태국에서 되게 싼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백 바트인데, 백 바트. 꼭 사갖고 가세요, 이거. 한국 가실 때 선물용으로 되게 좋아요. 백 바트이에요, 백 바트. 꼭 사갖고 가세요, 이거. 예. 여기는, 예, 나이트 바자 짝퉁시장입니다. 짝퉁시장. 여기. 예.
예. 오늘 우리 아줌마들 아무나 안 보이네. 예. 나 바지 하나 사야 되는데. 잠깐만요. 야, 내가 어디서 샀더라? 이게 어디 갔어? 어? 이 집이었나? 아, 저 집이다. 아. 바지 하나만 살게요, 여러분들. 어. 아, 여기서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구나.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예. 아, 예, 티는 이백오십, 그리고, 아, 반바지는 이백오십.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근데 신발은 <laughs> 제가 한 번도 안 사봐서 몰라요. 신발은. 아, 아, 신발은 제가 사본 적이 없어갖고, 예, 이 집도, 예, 이 집도, 예, 요 새로운 메이커가 안 나왔네. 예, 예. 하여튼 그렇게 형성돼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예, 다른 건 모르겠고, 예, 예, 예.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예. 어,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처음 보면 이제 삼백 밧 부르지. 예, 근데 이백오십에 사시면 돼요. 예, 실시간이에요. 예. 그러니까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특별하게 뭐, 예, 비싸고 싸고는 없고, 그래도 뭐 가방 같은 건 조금 차이는 있는데, 음. 예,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예, 여기는 나이트 바자. 예, 나이트 바자입니다. 나이트 바자. 예. 나이트 바자.
아, non, on a fait un tour après jusqu'on va.
예. 하.
여기가 열한 시엔가 문을 닫는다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 정확히 다 시간이 모르겠네. 아, 그리고 <laughs> 이제 여기도 소개시켜야 돼요. 이 집도. 예, 이 집 양식 가게. 이 집에 그 라이터. 예. 아니, 푸안, 푸안 봄꽃이야. 어, 어, 뭐갈래, 타카니. แต่ว่าของผมอันเดียวไม่เสีย เออ เออ 예, 이거, 예, 차세.
ต้องลองซื้อไปใหม่ดู ชอบ ปอร์เช่ไม่ใช่เหรอ
이거, 라이터 여기서 사세요. 이거 괜찮아요.
คง ไม่เสียแล้วนะ
นั่นแหละ ไอ้ของผมยังใช้ได้อยู่ ก็ ตอนนี้ซื้อสามอันใช่ไหมครับสองอันเสียหนึ่งอันไม่เสียผมใช้อยู่
ไม่ ไม่รู้ เขาใช้ สมบุกสมบันว่า ต้องดูเขา ด้วย
<laughs> ไม่รู้ เออ เออ ครับ ก็나중에 여기서 나이타 사세요. 괜찮아요. 나이타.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예. 이런 가방 같은 거 조그만 거 동전지갑, 예, 그런 거 살만해요. 여기 여러분들 비싼 건 아니에요. 동전지갑 같은 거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거, 예, 사고 하시는 것도, 예, 괜찮다고 봅니다. 어, 선물 같은 것도 너무 비싼 건 뭐 살 필요 없이, 예, 이런 거, 이런 가방 같은 거, 손가방, 예, 손가방 같은 거 사시면 괜찮아요. 예.
你記得呢個地方得啦，你定個位，你定個位喺呢度，發手機，發你自己手機。
아우. 예, 여기는, 어, 영상에서 많이 소개시켜 드렸죠. 와우, 여기 많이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 어, 더, 오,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어, 예, Merry Christmas. Wow. 오, 좋은데? 어.